잠깐 나갔다 올게. 뭘 일일이 묻고 있어. 잠깐 나갔다 온다잖아. 그럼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안 돼? 그깟 지붕 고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 하러 가는 거야. 내가 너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게 만들러 가는 길이라고 지금. 아무튼 이 남편만 믿고 집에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뭐가? 아, 아니야. 당신 일하고 와서 피곤할 텐데 얼른 들어가서 쉬어. 금방 갔다 올게. 아, 뭐가? 야, 정원아, 그러니까 나가야 돼. 그러니까 맨날 우는 거 속상해서 이제 웃게 해주겠다고. 네가 한심해하는 이 모습이 이젠 자랑스럽게 해주겠다니까 내가? 이것만 성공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